에리스 몬, 전쟁밖에 없다는 것을 알지 않나. 내 논리가 참임을 네가 증명한다. 피를 통해 나와 만나. 폭력으로 나와 겨루자. 내 군대가 그들의 곡물로 우리를 먹여 살리리라.
시부 아라스, 이 모든 것이 끝나면 너는 도망칠 거고 묻힌 시체처럼 벌레에게 온몸을 갉아먹힐 거다. 그러면 곡물도 없을 테고 굶주리게 될 테지.
이걸로 끝나지 않을 거다. 시부는 전쟁에 이길 때까지 계속 올 테니까.
계획을 다시 생각해봐야 하네.
아니요, 계획은 괜찮아요. 그녀의 존재 자체가 계획이 효과가 있다는 증거죠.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.
우린 그녀와 싸울 수 없네.
하지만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을 때까지는 버틸 수 있겠죠. 수호자, 마녀 여왕의 끔찍한 비밀 감옥으로 가라. 시부 아라스가 영원한 전쟁의 전리품으로 취하기 전에 먼저 곡물을 차지해라.
마음에 안 드는군.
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